반갑습니다. 슬기로운 성심생활 구독자 여러분, 저는 박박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준비한 주제가 뭐냐면은 유박비료입니다. 최근에 그 고민정 의원이 유박비료 사용 방지법이라고 해가지고 법안을 하나 발의를 하였고, 실은 이 유박비료가 문제가 됐던 거는 되게 오래됐어요. 뭐 칠, 팔 년 전에도 제가 이제 그때 처음 유박비료 중독된 환자들을 접했는데, 유박비료라고 하는 거 안에는 그 파마자 씨 라고 하는 아주까리 씨, 거기 껍질에 있는 거를 이렇게 분리를 했을 때 그 기름에 들어있는 독성 단백질이라고 하는 리신이 들어있어요. 그 리신이 되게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만약에 먹는다라고 하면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일 밀리그램 정도를 먹으면 사망을 합니다. 그리고 더 문제는 먹는 것보다 공기 중으로 이렇게 흡수, 이렇게, 이렇게 숨을 들이쉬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됐을 때가 훨씬 위험해요. 그때는 적은 용량, 뭐 영 점 삼 밀리그램 킬로그램당 그 정도만 해도 사망을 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독성 물질인 리신이 이 유박비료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, 그렇게 위험한 걸 왜 쓰냐라고 하는 건데, 그 가격 대비 효과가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비료라기보다는 거름의 일종으로 많이 사용이 돼서 이 유박비료가 실은 많이 사용이 되는데, 거기에서 보면은 그게 되게 사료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애들이 사료인 줄 알고 그거를 많이 먹어요, 유박비료. 그래서 그걸 먹고 병원에 오는 경우들이 많다. 근데 예전에는 뭐 이렇게 농장하거나 하는 경우에 그런 거를 먹어서 오는 경우가 많았는데, 요즘은 보니까 뭐 굳이 뭐 시골에 가지 않아도 아이들이 그 유박비료로 의심되는 거를 먹고 오는 친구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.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제 화단도 가꾸고 하잖아요. 이제 그런 거 할 때 보니까 이런 비료들을 좀 뿌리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산책하다가 주워 먹고 이렇게 해서 오는 경우들이 많아서, 얼만큼 먹었냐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대형견일수록 많이 먹어요. 보통 증상은 아이들이 토하고 밥을 안 먹는 증상으로 오게 되고, 이제 심한 아이들은 이제 변에 푸-, 피가 묻어나오는 혈변 증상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위험해지는데, 해독제가 따로 존재하는 건 아니라 보통 대증치료를 하면서 버티게 된다. 그래서 회복하는 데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, 많이 먹고 온 친구들은 보통 삼 일 이내에 음, 사망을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그러한 그 독성 물질인 거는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이번에 발의된 법안은 꼭 좀 통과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안녕.